안녕하세요. 오늘은 박가이버가 데코타일 보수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먼저 공구 이름부터 아시고 시작할게요. 다간의 미니 빠루입니다. 떼어낼 때 쓸 거고요. 잘 안 떨어지는 곳에 토치로 열을 가해서 띄면 좋아요. 토치입니다. 커터칼은 다 아시죠? 빠루 망치입니다. 접착제는 적은 양을 살라고요. 건축 내외장 접착제인데요. T2000입니다. 실리콘건이고요. 이 정도 공구면 되겠습니다. 먼저 토치로 떼어낼 곳을 이렇게 열을 가하는데요. 토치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칼로 홈파고 다가내로 쳐서 떼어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음매를 커터칼로 홈을 파고요. 다가내로 처음을 잘 뜯어내면요, 생각보다 잘 떨어질 겁니다. 망치로 쳐서요, 이렇게 시작 부분만 잘 뜯어내면요, 아마 초보자분들도 따라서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데코타일이요, 생각보다 이게 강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팍팍 밀어주면요, 잘 떨어지죠. 오늘도 혼자서 이렇게 외롭게 보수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사용하시는 분들이요, 어떤 분들은 2, 3년씩 사셔도 깨끗하게 그대로 그냥 유지하다 나가시는데요. 이분은 좀 거칠게 사용을 하셨네요. 이렇게 잘 안 떨어지는 부분은요, 토치로 이렇게 열을 가하고 띄면 조금 더 쉽게 뗄 수 있습니다.
이 다간의 빠루가요, 여러 용도로 아주 사용이 편하네요. 튀어나온 곳은 다 이렇게 밀어줍니다. 잘 붙은 곳은요, 잘 안 떨어지네요. 뭐 대량이래야지 뭐 띄는 기계를 뭐 들여대고 그러죠. 서너 장 띄는 거는 이렇게 띄어도 뛸만 합니다. 건너뛰기 합니다. 영상이 너무 길어서요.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깨끗이 긁어줍니다. 청소기로 깨끗이 흡입해 갖고요. 잔재가 있으면 튀어나오니까 청소를 깨끗이 해줍니다. 이 데코 타일이요, 오래되면은 기장도 좀 조금씩 줄고 변화가 있습니다. 면과 기장을 한번 확인하고요. 접착제 바르고 이제 시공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면도 만나 보시고요. 뭐 기장이 조금 짧아졌으면 나눠주면 됩니다. 기장이 미세하게 짧아진 거는요, 양쪽을 나눠주면 되겠습니다. 방바닥 금강곳을 먼저 접착제를 바르고요.
접착제가 생각보다 물기가 좀 대다고 그래야 되나? 하여튼 묽지는 않습니다. 본드 밀 때는요, 데코타일 떼어낸 거 가지고 이렇게 홈을 파줍니다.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. 엄청 지금 세게 누르고 지금 쏘는 겁니다, 이게. 생각보다 부드럽게 나오진 않네요. 접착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뻐겁네요. 시공은요, 그냥 맞는 홈에 이렇게 넣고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. 타일 시공보다는 좀 쉬운데요. 떼어내는 게 좀 일이고요. 시공은 있는 자리에다 그대로 놓고 밟으면 됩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